요한계시록 4장 2절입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아멘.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삼위일체 영광. 삼위일체 영광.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 4장 1절로 2절에서 두 번째 성령의 감동을 받습니다. 2차 성령의 감동을 받는 것이죠. 1차 성령의 감동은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서 받았고, 2차 성령의 감동은 지금 요한계시록 4장 2절에서 받게 됩니다. 2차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서 사도 요한은 몸은 밧모섬에 있고 그 영혼이 하나님 보좌 앞에 갑니다. 가서 보좌에 앉으신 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4장은 그 영광의 천국 교회의 그 조직 광경을 목격한 거예요. 그 사도 요한이 눈으로 보좌 세계를 보고 그걸 기록해 놓은 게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보좌에 앉으신 이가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그 보좌에 앉으신 이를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보았습니다. 그 영광이 보좌에 충만한 거예요. 근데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보여주셨냐면 보석으로 보여줬어요. 보석으로. 그래서 첫째, 벽옥의 여호와.
영광, 벽옥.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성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뭘로 보았다고요? 벽옥, 보석 중에서 벽옥으로 보여주었어요. 자, 벽옥은 요한계시록 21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coughs> 요한계시록 21장 11절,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벽옥 여기 나오죠. 그래서 벽옥은 성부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벽옥의 여호와, 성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성부 하나님은 벽옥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벽옥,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걸 보여주었어요. 두 번째는 녹보석 주 예수 영광. 녹보석으로 보여주었어요. 녹보석. 이는 성자 예수님. 로마서 11장 17절에 보면 예수님을 참감람나무로 표현했습니다. 참감람나무. 이방은 돌감람나무. 시편 52편 8절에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푸른 감람나무. 이게 녹보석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자 예수님을 녹보석으로 보여주었어요. 녹보석, 푸른 감람나무. 세 번째는 홍보석 성령님의 영광.
네, 성령을 홍보석으로 보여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벽옥, 녹보석, 홍보석. 홍보석은 이사야 4장 4절에 보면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 또 히브리서 12장 29절에 보면 하나님은 소멸하는 영이시다. 소멸하는 영이시다. 그래서 홍보석 성령님. 아멘. 그래서 벽옥의 여호와, 녹보석 주 예수, 홍보석 성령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 찬양이 오늘 새벽에 부른 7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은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네? 벽옥, 녹보석, 홍보석으로 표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한 노래는 영광의 찬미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보좌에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셔서 이 보좌로부터 모든 걸 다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에는 네 생물이 하나님 편에서 일을 하고, 한편에는 24장로가 성도의 편에서 일을 하고. 아멘. 요한계시록 5장 11절에 보면 모든 천사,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가 이 보좌로부터 하나님의 역사를 수종들고 받쳐들고 호위하고 모든 걸 이 보좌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이 보좌 앞에 있는 금향로, 금대접에 기도가 담겨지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서 응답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이가 삼위일체로 모든 걸 주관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고 예언이 성취되고 언약이 이루어지고 약속이 시행되고 기도가 응답되는 이 모든 일을 삼위일체 하나님이 경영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아침도 벽옥의 여호와, 녹보석 주 예수, 홍보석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께 오늘 영광, 영광, 영광이 올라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영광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찬양도, 기도도, 예배도, 연보도 모두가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겠고, 그런 가정, 그런 종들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일날마다 또 새벽기도마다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 예배 드리는 목적이 바로 이사야 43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인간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목적으로 인간을 창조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는 것이 창조의 근본이에요. 창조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소홀히 하거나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인간 창조의 목적을 위반하는 거예요. 인간 창조의 목적을 위반한 그 사람은 삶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의 가치의 중심에 예배를 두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2절로 24절에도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들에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아멘. 네, 그래서 인간 창조의 목적이 오늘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창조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예배 드리는 그 자체가 우리는 인간 창조의 목적에 합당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예배 드리는 것이 창조의 목적인데 예배를 소홀히 한다거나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창조의 목적을 위반하는 큰 범죄입니다. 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 예배를 오늘도 받으시는 분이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예배를 누가 받으시는지를 알고 예배를 드려야 돼요. 아멘. 그리고 왜 예배를 왜 드려야 되는지, 드리지 않으면 왜 안 되는지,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라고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목적으로 창조한 거예요. 그 영광 돌리는 방법이 뭐냐? 그게 예배인 거예요. 그게 예배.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구약에는 뭐 잘 드리는? 제사를 잘 드리는 사람. 그래서 제사 잘 드리는 제사장 복을 받은 것 같이 우리는 예배 잘 드리는 교회 가정이 되시고, 그게 인간 창조의 목적을 성취하는 최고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 잘 드리는 사람에게 은혜도 또 건강도 물질도 축복도 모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은혜를 받게 되는 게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가 상달되면 내려오는 게 뭐냐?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거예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평안도 얻고 기쁨도 얻고 소망도 얻고, 할렐루야, 즐거움도 느끼고 또 행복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예배로 영광 돌리는 것에 화답해 주시는 게 은혜인 거예요. 은혜. 할렐루야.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올 때 우리 영혼은 살아나고 또 우리의 삶이 윤택하고 또 감사가 나오고 회개가 나오고 모든 것이 예배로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오늘 아침 벽옥의 여호와, 녹보석 주 예수, 홍보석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분이 우리의 생과 사, 화와 복을 오늘도 주관하신다. 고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는 것이 인간 창조의 목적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1000번째, 1000번째 감사예물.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 벽옥의 여호와, 녹보석 주 예수, 홍보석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께 오늘도 예루살렘 교회가 결석자 없이 모여서 영광, 영광, 영광을 예배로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한 사람도 병드는 사람 없게 하시고, 아픈 사람 없게 하시고, 안일하고 태만하고 게으른 사람 없게 하옵시고, 저희들이 모여서 예배 드릴 때 그 예배가 상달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총이 이 교회에 내려오게 하시고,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특별한 교회가 오늘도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도 아침부터 하루 해가 다 가기까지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영광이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물 드렸습니다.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모임에 함께 하실 걸 믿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